예, 안녕하십니까. 예, 요번 시간은 우리 어, 십삼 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삼 장이 이제 품질, 품질 관리입니다. 예. 자, 그래서 뭐 품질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뭐냐. 어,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보면 품질이 굉장히 중요하다, 중요하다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예. 어, 근데 이제 이번 장을 통해서요, 우리가 이제 품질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관리를 할 건지를 갖다가 같이 한번, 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품질이라고 하는 정의를 뭐, 뭐 케이에스의 정의를 보면 뭐 이렇게 써져 있다라고 하는데, 어, 일단 뭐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이런 거는. 어, 하지만 중요한 것은 품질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물건을 생산하는 사람, 그 다음 소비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예, 품질을 갖다가 정의하는 것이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자, 그런 이야기가 이제, 어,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꼭 품질이, 품질이 좋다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그 고급 제품이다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음, 이제 그런 이야기를 앞으로 이제 해 나가도록 할게요. 어, 자, 그러면 뭐 여기 보시면 뭐 그 품질 같은 경우는, 음, 뭐 기술 부서 같은 경우, 기술 부서, 즉 엔지니어의 입장에서는요, 고급 제품, 고품질 제품이 좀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예. 어, 하지만 이제 마케팅 부서에서는요, 보시면 이 고급 제품이라기보다는 고객의 요구를 충족시켜주는 그러한 제품이 진짜 품질 좋은 제품이다라고 이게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각각의 부서들마다 좀 이제 갈등을 초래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은 좀 이제 그 품질 관리에 대한 어떤 음, 목표가 흔들릴 수도 있으니까, 어, 경영자는 어, 이런 어떤 부서들 간의 갈등을 좀 잘 조정하고, 어, 고객의 욕구를 만족시켜 주기 위해서 이런 전사적 품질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어, 뭐, 음, 이거는 그 우리가 소비자 관점에서 품질이란 해가지고요. 뭐 물건을 살 때, 음식 먹을 때, 뭐 자동차나 주택 구입할 때 여러 가지 어떤 품질을 갖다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예. 그래서 우리 소비자들은 어, 다른 회사 제품 혹은 대체재와의 제- 그 품질을 비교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품질을 정의하는 것은 결국은 생산자가 아니라 결국은 소비자다라는 거, 예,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뭐 품질이라고 하는 것도요, 무조건 고급, 예를 들어서 종이라고 한다면 아주 그 뭐 겉면이 그 맨들맨들하고 빳빳하고 하면은 와, 품질이 좋다라고는 이야기하지만 그것이 바로 어, 품질이 좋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어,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환경에 맞는 그런 어떤 제품, 그것이 바로 좋은 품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이걸 읽어보시면 음, 뭐 어떤 이야기신지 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어린 학생에게 있어서의 휴대폰의 품질이란, 혹은 산업 현장에 근로자에 있어 휴대폰 품질이란, 각각 품질을 생각하는 것이 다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품질의 측정을 한번 볼게요. 예. 그래서 품질 측정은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눕니다. 제품 품질을 측정하는 거가 있고요. 서비스 품질을 측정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뭐 스마트폰을 산다? 그러면 그 스마트폰의 성능, 뭐 디자인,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뭐 측정하겠죠? 이런 건 제품 품질 측정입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을 사러 갔더니 어, 친절하게 대해주고, 그 다음에 할부라든가 뭐 할부 금액이라든가 여러 가지 서비스에 대해서도 잘 설명을 해줘서 아, 굉장히 신뢰감이 간, 가더라. 뭐 이런, 이렇게 생각한다면 서비스 품질이 또 좋은 겁니다. 예, 그래서 품질의 측정에는 크게 보면 제품 품질과 서비스 품질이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 앞으로 배울 건데, 품질 관리는 어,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입니다. 예, 통계적 품질 관리와 종합적 품질 관리라고 보시면 돼요. 통계적 품질 관리는 뭐 말 그대로 통계적인 그 수치를 써가지고 품질을 관리하는 겁니다. 통계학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뭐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라고 한다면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의 측정으로 우리가 어떤 제품을 그 품질을 관리해가지고 그 안 되는 제품들은 불량으로 처리하고 나머지 제품들만 이제 정상으로 처리해서 물건을 갖다가 판매하는 거죠. 통계적인 어떤 수단을 써가지고요. 음. 어, 이 종합적 품질 관리는 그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이걸 갖다 우리는 전사적인 품질 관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각 기업 내에 있는 모든 부서들이 어, 이런 어떤 품질을 갖다가 어, 높일 수 있도록 우리가 잘 관리를 하고 협조하고 하는 거, 이게 바로 이제 전사적 품질 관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 두 개는요, 뒤에 또 계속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오니까 그때 가서 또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음.
어, 품질 비용이라고 하는 걸 한번 볼게요. 품질 비용. 어, 여기서 보시게 되면요. 그 통제 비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패 비용이 있는데요. 이 통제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요, 품질이 좋아지도록 사전적으로 통제하는 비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어, 요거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그 품질을 갖다가 좋게 하기 위해선 먼저 뭘 해야 되느냐. 물건을 만드는 것은 어쨌든 사람이고, 어, 기계의 도움을 받아서 뭐 물건을 만들어내겠죠. 어, 물론 이제 그 순수하게 사람의 힘만으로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기계의 힘을 빌어가지고 할 겁니다. 음. 자, 그러면 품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사람들에게 교육시켜야겠죠. 예, 교육 및 훈련. 예. 그 다음에 기계의 힘을 빌어서 해야 되니까 또 공정관리도 우리가 해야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음, 그 품질을 좋게 하기 위한 예방 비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평가 비용입니다. 자, 어쨌든 물건을 만들어냈어요. 하지만 백 퍼센트 정상품이 나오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검사를 하는 거죠. 불량품이 혹시 있는지 아, 없는지를. 그래서 검사를 해가지고 불량품이 나오면 불량품 빼고 정상적인 물건들만 고객에게 보내겠죠. 어쨌든 간에 이렇게 정상적인 물건들을 갖다가 추출해 내기 위해서는 검사를 해야 되는데, 이런 어떤 검사 비용 등이 바로 평가 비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실패 비용입니다. 실패 비용. 실패 비용, 불량품을 발견하고 고치는 데 드는 비용. 어, 먼저 이제 내부 실패 비용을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는 이 내부 실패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고객에게 전달되기 전. 예. 그래서 고객에게 전달되기 전에, 어, 불량품이 발견됐어요. 그럼 불량품이 발견되면 일단은 고객에게 전달되기 전이니까 고객의 불만을, 예, 받지는 않을 수 있겠죠. 음. 하지만 어쨌든 이 불량품이 음, 발견이 되면 이것은 뭐 폐기 처분하든 아니면 다시 뭐 만들어내든 뭐 다시 뭐 고치든 어쨌든 비용이 든다는 겁니다. 이런 게 바로 내부 실패 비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부 실패 비용은요, 음, 물건을 만들어내 가지고 불량품인 줄 모르고 이제 고객에게 인도됐습니다. 그럼 고객은 물건을 보고 어, 불량품이네? 어, 아, 짜증나. 이거 안 되겠어. 어, 클레임을 걸고, 예, 반품해달라고 하고 막. 그러면 이제 그 기업의 이미지는 떨어지고 고객은 다시는 여기서 내가 사나 봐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외부 실패 비용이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됐을 경우는요. 음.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게 되면요. 에, 근데 실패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 품질 수준이 높으면 높을수록 아무래도 실패 비용은 떨어지겠죠. 품질 수준이 계속 높아지니까 불량품이 적어지고, 불량품이 적어지니까 예, 실패 비용은 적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불량품이 적어지니까 내부적으로 뭐 불량품이 나와서 폐기 처분해야 된다거나 혹은 외부적으로 고객에게 불량품이 가는 바람에 회사 이미지가 추락하는 뭐 그러한 비용들이 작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패 비용은 품질 수준이 높아질수록 예, 떨어지는 거죠. 예, 우하향하는 거고, 하지만 통제 비용은 올라가죠. 품질 수준이 높아지게 하려니까 아무래도 통제를 많이 할 거 아니겠습니까? 검사도 많이 하고, 예. 그러니까 이게 통제 비용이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비용을 합하니까 총 비용은 바로 U자형이 되는 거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품질 수준을 높일 수는 있지만 그렇게 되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예. 그래서 비용 대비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비용을 최소화시키는, 예, 비용, 총 비용을 최소화시키는 품질 수준, 그 품질 수준을 갖다가 추구하는 것이 아, 좀 아, 적절한 방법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무조건 품질을 좋게 하기보다는 총 비용을 최소화시키는 적절한 품질을 추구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겁니다. 음, 물론 장기적으로는 총 품질 비용이 이렇게 돼 있는데 비용을 갖다가 점차적으로 낮춰야 되겠죠. 이렇게 예, 낮춰야 될 겁니다. 이렇게. 여기 나와 있죠. 예, 이런 것처럼. 예. 자, 여기도 뭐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무조건 품질을 높이는 것이 아닌 비용을 고려하여 적절한 품질을 갖추고자 하는 것이 바로 예, 품질 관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품질 관리의 발전 과정을 볼게요. 품질 관리 발전 과정은요, 뭐 처음에는 큐씨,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에스큐씨, 그 다음에 티큐씨, 티큐엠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먼저 이제 큐씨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그 작업 반장 있잖아요. 그러니까, 음, 작업 반장을 통해 가지고 품질 관리하는 거죠. 예. 그래서 옛날에는 뭐 공장 같은 데 가게 되면 뭐 반장님이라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이 사람들이 이제 근로자들을 갖다가 통제해 가지고 이제 품질을 갖다가 관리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런 시대를 거쳐가지고 이제 우리는 이제 에스큐씨 시대로 온 거죠. 예, 통계적인, 어, 내용에 의존을 해서 품질을 관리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뒤에 뭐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근데 티큐씨, 티큐엠, 예. 그래서 이 티큐씨라고 하는 것은요, 음, 전 종업원이 참여하는 건 맞는데 사람 정신에 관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 뒤에 자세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그때 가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티큐엠이라고 하는 것은요, 티큐엠이라고 하는 것은 이 품질과 관련된 모든 구성원들, 를 참여시켜 가지고요. 목표를 어디다 두느냐? 바로 소비자에게 두는 거죠. 예, 여기 뭐 고객 만족이라는 게 나오는데 어쨌든 고객이 요구하는 것을 충족시켜 줄 수 있도록 회사 그 품질과 관련된 모든 구성원들이 어, 그 합심해 가지고 협력해 가지고 어, 우리가 이제 품질 관리를 하는 걸 우리는 티큐엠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어, 품질의 중요성, 예, 여기 보시면 뭐 이거는 뭐 사례라고 나와 있으니까 한번 그냥 간단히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굵은 글씨로 돼 있죠. 소비자의 욕구를 만족시키는 것이 바로 음, 핵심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뭐든지 무슨 일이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고객의 욕구 변화를 정확히 파악해야죠. 예. 그래서 어떻게 하면 고객의 욕구 변화를 그 우리가 파악하, 파악해가지고요. 모든 종업원들, 회사 내에 있는 모든 종업원들이 어, 품질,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 어, 어떤 자기가 하는 일이라든가 전반적인 어떤 사항을 계속해서 개선함으로 인해 가지고 고객 만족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노력, 이것이 바로 이제 음, 뭐 티큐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어, 자, 그러면 이거 사례니까, 사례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아까 우리 통계적 품질 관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어, 간단하게 한번 몇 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기 보시게 되면 그, 어, 표본 검사라는 게 있습니다. 표본 검사. 여러분들 그 모집단이 있죠. 모집단. 음, 모집단이 있습니다. 어, 모집단이라고 하는 것은 뭐 원래 집단인 거죠. 예를 들어서 어, 중앙대학교 학생이 한 뭐 이만 명 정도 있죠. 그러면 중앙대학교 학생들의 뭐, 어, 뭐 키를 갖다가 좀 조사하려고 한다. 근데 뭐 이만 명이나 되는 사람을 다 조사하기 좀 어려우니까 그거 거기에서 좀 뽑는 거죠. 예. 어쨌든 간에 중앙대학교 이만 명 정도 되는 학생들을 우리는 모집단이라고 하는 거고요. 어, 이 모집단에서 어, 표본을 추출하는 겁니다. 표본. 여기 표본입니다. 표본을 이렇게 추출하는 거죠. 이렇게. 음. 추출. 예. 표본을 추출해 가지고요. 요게 이제 표본입니다. 표본. 그래서 표본을 추출해 가지고 우리가 모집단을 갖다가 추정을 하는 겁니다. 예. 우리 되게 그렇지 않습니까? 야, 아, 중앙대학교 학생들 키가 얼마 정도 되지? 어휴, 이만 명이나 다 조사할 수 없으니 한 백 명만 뽑아야지. 백 명을 뽑는 거죠. 그래서 백 명을 뽑아서 백 명은 표본이잖아요. 그 표본에 그 평균을 갖다가 계산합니다. 평균. 예, 표본의 평균. 어, 그 평균을 갖다가 계산해 봤더니, 아, 백칠십 센티미터더라. 어, 표본의 평균이. 그러면 이 백칠십 센티미터를 가지고 모집단의 그 평균 키를 추정을 하는 겁니다. 예. 어, 자, 이게 이제 통계적인 방법인데요. 어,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표본 검사라는 게 나옵니다. 모집단으로부터 표본을 추출하여 검사한다. 모집단을 추정하여 필요한 조치를 취하기 위한 것이다. 예, 요거, 어, 이제 이해 가시죠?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표본을 뽑아야 되는데, 음, 뭐, 어, 뭐 어떤 것들이 있느냐? 뭐 샘플링 검사? 어, 샘플링 검사를 하는 경우, 즉 표본을 뽑아가지고 하는 거는 뭐가 있느냐? 모든 그 물건을 갖다 다 검사하면 좋겠지만, 검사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경우라든가, 혹은 파괴 검사를 할 경우, 파괴 검사라고 하는 건 이런 거겠죠. 뭐 자동차의 어떤 안전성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모든 자동차를 다 이런 식으로 파괴시킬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 파괴 검사를 할 경우에는요, 샘플을 갖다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음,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불량품이 허용되는 경우, 이것도 뭐 다 조사할 필요 뭐 있겠습니까? 아니, 뭐, 어떤 제품이 불량품이 허용되는 경우가 있나요? 예, 그런 식으로 있습니다. 예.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어, 못 같은 경우, 예, 우리 철물점에서 못을 사잖아요. 그 못을 갖다가 한 부대기 샀다. 근데 그 중에 잘 안 박히는 것도 몇 개 있겠죠. 예, 뭐, 한 몇 개 있다고 해서 우리 크게 신경 안 씁니다. 예. 그, 뭐, 못 안 바뀌면 뭐 다른 못 쓰면 그만이니까. 뭐 이런 경우, 뭐 어느 정도 불량품 허용되는 경우는 뭐 굳이 뭐, 어, 전수검사 할 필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전수검사를 하는 경우가 있겠죠. 예, 검사 비용이 적게 드는 경우가 있고, 불량품이 허락, 아, 불량품이 허락되지 않으면은, 어, 허락되면 안 되는 거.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그 여기 나오는 이제 브레이크 같은 경우, 예, 브레이크 작동. 브레이크 작동이 안 되면 이거 안 되잖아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다 정확하게 검사를 해야 되겠죠. 예. 음, 뭐 이런 것도 이제 전수검사를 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표본 검사의 종류가 있는데요. 뭐 일 회 표본 검사할 수가 있고요. 뭐 이 회 표본 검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이 회 표본 검사는 뭐 읽어보시면 첫 번째 표본을 추출하여 검사한 다음 불량품의 수가 미리 정해진 한 이하이면 로트를 합격시키고 불량품의 수가 미리 정해진 상한 이상이면 불합격시킨다. 예. 그러니까, 어, 우리가 기준을 제시해 놓고, 어, 제시해 놓고 첫 번째 표본을 갖다 뽑았는데, 음, 불량품 수가 적다. 아, 그러면 그냥 합격시키고, 만약에 불량품 수가 많다. 그러면 음, 다시 한번 어, 이거 이제 불합격시키고 그 다음에 그 중간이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예, 상한이 있고 하한이 있으면 어, 불량품의 수가 적다라고 한다면 합격, 불량품 수가 많으면 음, 불합격. 하지만 여기에 있다. 그 중간이다. 어, 그러면 이거 어떡하지? 그럴 때는 한 번 또 뽑아가지고 추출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한 번 또 뽑아가지고 검사한다. 어. 자, 그 다음에 다회 표본 검사 여러 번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축차 표본 검사 한 개 추출하고 검사하는 확신이 없다면 다시 한 개 추출해서 검사한다. 어. 어, 자, 어쨌든 표본 검사의 종류에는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오씨 곡선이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오씨 곡선. 예, 이 오씨 곡선부터는 이제 좀 다음 강의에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